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우리 1절에서 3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우리 1절에서 3절입니다. 다 함께 찾으셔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우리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저희가 계속해서 마태복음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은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가르치셨기 때문에 산상수훈, 산상보훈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도 가장 길기도 하고 그 내용이 위대하고 보물 같다라 해서 산상수훈, 산상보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산상수훈의 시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지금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서 말씀을 가르치시는데요. 여기에 누가 나왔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제자들이 나왔다고 표현합니다. 원래대로라면 무리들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 텐데 지금 무리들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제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한번 마태복음 4장 23절 25절, 우리 마태복음 5장 이전의 말씀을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두 앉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자, 지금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시고 이제 그 다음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는데 예수님의 사역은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지시죠. 가르치시는 사역, 전파하시는 사역, 그리고 고치시는 사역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사역을 일으키기 시작하자 많은 사람들이 따랐어요. 그래서 25절을 보니까 수많은 무리가 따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5장에 이르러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수많은 무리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라 산 위에 올라가서 누구에게 말씀을 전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제자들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수많은 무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산 위에 올라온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예수님께서는 이 산 위에 올라가서 제자들에게, 무리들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계실까요? 지금 이 산상수훈은요, 이 5장 1절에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사, 그리고 8장 1절을 보면 예수께서 산에 내려가사 이렇게 말씀하면서 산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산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죠. 마태는 지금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예수님의 지금 이 산상수훈의 사건을 무엇과 연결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산하면 뭐가 딱 떠오르세요? 여러분들이 아는 산이 어떤 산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산하면 두 가지의 산이 떠오릅니다. 하나는 시내 산이요, 하나는 시온산이에요. 자, 이 시내 산이 여기에 연결이 되어져요. 어떻게 연결이 되어지냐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셨죠? 시내 산으로 이끌고 가셨어요. 왜 시내 산으로 이끌고 가셨을까요? 그곳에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 율법을 통하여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선포하신 것이죠. 마찬가지로 지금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산 위에 이끌고 가셔서 여기에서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새로운 율법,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이렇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팔복에도요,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너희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산상수훈은요, 어떤 말씀이 되어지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신학적으로 이 마태복음 가운데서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새로운 도전이 되죠. 여러분들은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여러분들은 무리입니까? 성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여러분들에게 말씀이 주어졌다면 여러분들은 성도요, 그리고 이 산상수훈의 귀를 기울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산상수훈을 우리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산상수훈의 시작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팔복으로 시작합니다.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8가지의 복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3절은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자, 이 팔복 중에서도 이 첫 번째 복을 우리가 오늘 살펴볼 텐데요. 저희가 시간상 8가지의 복을 다 살펴보진 못하지만 이 첫 번째 복을 이해한다면 전체적인 이 팔복을 다 이해할 수가 있고, 첫 번째 복을 이해한다면 산상수훈의 말씀 전체를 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산상수훈의 첫 번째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첫 번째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누가복음에서는요, 이 말씀을 가지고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마음이 가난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마음이 가난하다라는 이 표현보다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이 표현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가난이라는 말은 어떤 말이죠? 배고픔, 굶주림에서 나온 말입니다. 만약에 마음이 가난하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부부싸움에도 마음이 가난해져요. 오늘 아침 식사하셨어요? 굶어도 가난해져요. 우리의 마음에 만족이 되어지지 않으면 가난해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과 같습니다. 마음의 만족이 채워져야 마음이 가난해지지 않는 것이죠. 여기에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표현하신 것이 아니라 푸뉴마라는 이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셨어요. 푸뉴마라는 이 단어는 무엇이죠? 영입니다. 우리의 영이 가난한 사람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심령이 무엇인지를 더 잘 이해하시려면 여러분들께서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보셔야 돼요. 자, 창세기 2장 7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를 여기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 번역이요, 특별히 이 한국어 번역이요, 히브리어 번역을 정말 기가 막히게 번역을 했습니다. 한 번 더 보시면 여기에 무엇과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그 코에 무엇을 불어넣으셨죠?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어떤 존재가 됐어요? 생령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생기는요, 히브리어로 하이 네마샤입니다. 하이라는 말은요, 리빙, 살아있는 이 뜻을 말하고 있고요. 네마샤 라는 이 말은 호흡, 숨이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그 사람에게 무엇을 불어넣으셨냐면 하이 네마샤를 불어넣으셨어요. 하이 네마샤를 불어넣으니까 여기 생령이 되었다라고 이 표현하고 있는데, 이 생령이라는 이 단어는 하이 네페시라는 단어입니다. 하이 우리가 배웠죠? 무엇이요? 살아있는, 리빙이라는 뜻입니다. 네페시는 무엇이냐면 생물, 동물 혹은 영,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 네페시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살아있는 존재를 네페시로 지었는데 성경 안에서는요, 이 영적인 존재가 되어질 때 이 네페시가 영적인 존재다라고 표현할 때에 어떤 존재에게만 영적인 존재라고 표현을 하냐면 하이 네마샤, 즉 생기가 들어간 이 사람에게만 무엇이에요? 이 하이 네페시, 생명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요, 무엇이에요? 어떤 존재이다? 영적인 존재인 거예요. 이 영적인 존재는 무엇을 통해서 살아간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호흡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한 건 무엇이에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존재이고 나는 영적인 존재인데 내 모든 호흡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되는 것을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2장 22절을 보세요. 너무나 귀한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아멘. 여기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을요, 의지하지 말래요. 우리가 사는 것은 오직 어디에 있어요? 우리의 코에 있어요. 우리의 호흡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흙에서 지음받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흙에서 나오는 것들로 살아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은요, 흙에서 나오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호흡, 그 숨으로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것이 은혜인 줄 압니까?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호흡이 있어야지만 살 수 있다라는 거 아는 것이 바로 여러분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내 호흡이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아는 거예요. 내 영이 어디로부터 살 수 있는지를 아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그 갈망, 하나님을 향한 그 갈급함, 하나님을 향한 그 굶주림, 그것이 바로 우리를 살게 하는 가장 중요한 복임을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심령이 가난한 것이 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것이 복인 거예요. 우리가 오늘 예배 가운데서도 어떤 사람들이 이 예배 가운데 복 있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고서 내가 도저히 살 수 없구나, 그런 존재임을 고백하는 것이 가장 귀한 예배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풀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복이 있나니, 이 복이 있다라는 이 말이 도대체 어떤 말인가, 이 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착각을 하냐면 복의 조건처럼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요, 복의 조건이 아니라 복의 증거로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 증거가 있어야 돼. 그 증거가 뭐예요? 심령이 가난한 것이 바로 복이 있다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이 단어를 한 번 더 좀 설명을 하자면 이 단어가 구약 단어로 넘어오게 되면 이 복이 아쉐르라는 단어입니다. 시편 1편 우리 1절에서 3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흔히 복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에서 두 가지로 표현이 되어지는데 하나는 바라크요, 하나는 아쉐르입니다. 이 바라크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조건이 걸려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우리가 하나님 가운데 열심을 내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을 바라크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 아쉐르는요, 우리가 순종을 하거나 우리가 열심을 내었다고 주는 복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미 우리 가운데 주신 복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시편 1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해 보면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그 복 있는 사람의 증거가 2절에 나와요. 무엇이죠? 오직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의 증거래요. 그럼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3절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그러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하면 시냇가는 누구를 가리키죠? 하나님을 가리키죠. 나무는 누구를 가리키죠? 나를 가리키죠. 그러면 이 아쉐르의 복은 무엇을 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주어지는 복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복이 있나니 라고 말하는 것은 너희들에게 이런 이런 복을 줄 거야가 아니라 너희들이 지금 이런 상태라면, 자, 오늘 말씀으로 가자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면 너희들은 복이 있는 사람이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있는 사람이야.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복을 조금 더 설명해 볼게요. 여기에 팔복의 증거로서 예수님께서 8개를 말씀하시는데요. 8개 복 있는 사람의 증거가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라고 합니다. 이게 복 있는 사람의 증거래요. 이게 여러분들의 마음에 감동이 되세요? 와, 이게 복이야. 정말 즐거워. 정말 좋아. 나 이렇게 살고 싶어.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어요? 중국 서경에 오복이라는 것이 있죠. 그 오복이 무엇이죠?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장수입니다. 오래 사는 거. 두 번째가 재물이 많은 거예요. 세 번째가 자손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가 건강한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건강 중에서도 치아가 튼튼한 거래요. 그러면 이건 진짜 말 그대로 복 같잖아요. 여러분, 이 복을 누리고 싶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예수님이 복을 이야기하시면서 오복 받아라 그러면 누구나 다 할렐루야 아멘 이럴 거예요. 특별히 저에게 마지막 오복을 주세요. 치아가 튼튼하여 마지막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겠습니다. 얼마나 즐거워요. 여러분, 행복해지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게 지금 오복과 같은 복을 말씀하시지 않고 우리에게 오히려 다른 걸 얘기하고 있어요. 다른 거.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복이 되어져? 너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을 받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 때문에 심령이 가난하니? 애통하고 있니? 온유하고 있니? 의에 주리고 목마르니? 긍휼히 여기고 있니? 마음이 청결하니? 화평케 하고 있니? 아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고 있니? 예수님이 그거 물어보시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은요, 무엇을 가지고 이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놀라운 복 때문에 복받은 사람의 이 증거가 내 안에 나타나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그 사람이야말로 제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우리에게 그렇게 던져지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믿게 되면은요, 예수님 때문에 이런 복받은 사람의 증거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시다. 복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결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복은 결과를 향해서 가는 과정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늘 끊임없이 복에 대해서 생각하면 결과처럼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제 한 분과 좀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분이 요즘 가지고 있는 질문이 무엇이었냐면 악인은 왜 형통한가라는 질문이었어요. 악인은 왜 형통한가? 이왕이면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우리가 더 형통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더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면 예수님 잘 믿는 사람보다 조금 더 못된 사람, 악인들, 이런 사람들이 더 잘 살아요. 비즈니스도요, 더 잘 되고요. 돈도 더 잘 벌고요. 교회도요, 아, 저분은 정말 괜찮으신 것 같은데 라는 것보다, 아, 저분은 조금 이상한 거 가르치신 것 같은데, 조금 못된 목사인데 왜 저 교회는 부흥하지? 여러분, 이런 질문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복에 대해서 배우지만 마치 그 복의 결과처럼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이 더 잘 되고 더 많은 것들을 누려야 그 복이 있는 것처럼 우린 결과처럼 생각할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우리 마음이 상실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특별히 이 말씀에 대한 답을 이것을 가지고 좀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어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1장 17절 말씀인데요. 저희가 지금 큐티인으로 저희가 큐티를 하고 있는데 고린도전서를 가지고 저희가 큐티하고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 날 큐티였어요. 근데 저에게 마음에 남았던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 여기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바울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그 전 말씀을 보면 바울이 자신에게 세례를 받았다고 말하지 말라 그래요. 왜죠? 여기에 가만히 보니까 네 개의 파로 나뉘었습니다. 게바파, 아볼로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네 개의 파가 나뉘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왜 네 개의 파가 나뉘어서 다투기 시작할까요? 누구 파가 맞는지를 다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파가요, 어떻게 하면 더 힘이 강해질까요? 어떻게 하면 다른 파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제자들이 늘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를 베푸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세례를 베풀어서 게바파가 더 커져야 되는 거예요. 세례를 베풀어서 아볼로파가 더 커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나는 세례 베풀기를 원하지 않노라. 오히려 뭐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이 17절을 보니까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가 지금 바라보는 것은요, 얼마나 내가 많은 세례를 베풀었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내가 복음을 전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마지막에 이야기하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지금 세례를 많이 베풀어서 내가 자랑하고 내가 이렇게 능력이 많고 내가 이런 것들을 이루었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내가 이렇게 많은 제자들이 없고 많은 것들을 이루지 못했다 할지라도 오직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은 것이 내게 자랑이라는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악인은 왜 형통한가? 악인은 형통한 것을 가지고 자랑하지만 우리 무엇 가지고 자랑하죠? 예수 그리스도 가지고 자랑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히려 뭐라시라고 이야기하냐면, 너 그런 상황에서도 너의 심령이 가난하냐라고 물어봐요. 애통하고 있냐라고 물어봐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느냐고 물어봐요. 오히려 복받은 사람의 증거는 무엇이냐면 이 땅 가운데서 잘 되는 것이 증거가 아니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절망하고 아파하고 슬퍼하고 무엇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악인이 형통한 것 가지고, 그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가지고 부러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우리가 다시금 돌아봐야 되는 것이, 그거 부러운 것 때문에 내가 그거 쫓아가고 있지 않은지, 내가 그거 쫓아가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돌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심령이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라고 이야기할 때 여기에 동사가 미래형으로 나와 있지 않고 현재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에요? 지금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요, 우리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예전에 전도폭발 훈련을 받았는데요. 한때 한참 한국교회를 휩쓸었죠. 얼마나 파워풀한지 모릅니다. 전도폭발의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당신은 오늘 밤 죽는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laughs> 여러분들한테 물을게요. 자, 우리 온라인도 잘 대답하세요. 당신은 오늘 밤 죽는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아, 할렐루야. 근데요, 오늘 밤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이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천국은요, 이미 주어진 거예요. 우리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으니까 이미 천국이 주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천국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거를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4장 17절을 보시면, 자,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냐면 이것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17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이 무엇이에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이 지금 무엇과 연결이 되어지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그러면 지금 천국이 가까이 온 것과 그들의 것임이 같은 말이라면 지금 이 회개는 무엇과 같은 말이 되죠? 심령이 가난한 것과 같은 말이 됩니다. 회개는 어떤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내가 도저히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회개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안에 회개가 있었다면, 그리고 회개의 마음이 일어난다면, 내 마음 가운데 찔림이 있고 절망이 있고 그래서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요, 그 사람이 바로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말씀이 떠올랐냐면 이 누가복음 15장 29절 32절 말씀이 떠올랐어요. 자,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왜 이 말씀이 제 안에 떠오르기 시작했냐면 이 첫째 아들과 같은 모습이 우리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정말 다시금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기 29절 보니까 이렇게 표현해요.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지금 이 첫째 아들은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공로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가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에 대한 기쁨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감사함이 없어요. 오직 그는 무엇만을 자랑하고 있냐면 자기가 무엇 했는지를 자랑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공로만을 자랑합니다. 혹시 여러분 교회 안에서 자랑 많이 하신 분 계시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유, 저 첫째 아들. 그리고 아이고, 다 내 잘못입니다. 이렇게 우는 사람이 있으면 아이고, 저 둘째 아들. 톤이 다르죠? 에이그, 저 첫째 아들. 이런 아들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다시금 여러분들 돌아보셔야 돼요. 우리의 신앙이 자꾸 무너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무엇을 했는지 내 공로, 내 노력, 내 의지만을 살펴보면은요, 그 사람의 신앙은요, 이 첫째 아들과 같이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 안에 은혜가 있는 사람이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요. 그러니까 예배 문을 열기만 해도 정말 그 안에서 그 하나님 때문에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결국 내 인생에 하나님이 아니고선 도저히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빈 껍데기와 같은 인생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처음 주님 만난 그날을 기억하십니까? 얼마나 울고 불며 주님 앞에서 매달렸습니까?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라고 고백하던 그날이 이제 돌아보면 흙의 인생에 묻혀서 흙에서 나오는 것으로만 만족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저와 함께 주님께로 다시 돌이키십시다. 주님께로 다시 돌아가십시다. 첫째 아들이 아니라 집을 나갔던 탕자와 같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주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합시다. 주여, 이 시간 내 심령을 가난하게 하시고 다시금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